자, 오늘은 그 물의 자동 이온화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 겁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앞에서 4단 들어오면서 동적 평형을 배웠죠. 동적 평형이라는 건 정반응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반응과 역반응을 함께 생각해 주는 거죠. 그리고 배운 게 뭐였습니까? 산과 염기의 특징과 산과 염기가 무엇이냐를 배웠습니다. 근데 이제 산과 염기를 배웠으니까 산이 얼마나 강하냐, 염기가 얼마나 강하냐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산성도가 크다 작다를 이야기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수용액 안에서 다루고 있기 때문에 물하고 산과 염기의 특징을 같이 한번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할 내용이 뭐냐면 물의 자동 이온화인데 말 그대로 용어 그대로입니다. 물의 자동 이온화라고 하는 건 물이 셀프로 스스로 이온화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물은 비전해질이죠. 이유가 물에는 이온이 녹아있지 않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물이 이온화한다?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물이 이온화를 하긴 하는데 좀 이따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온화하는 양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이온화를 하긴 하지만 실질적인 수치를 따져보면 너무 작으니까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를 확인했을 때는 전류가 안 흐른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됐죠? 볼까요? 지금 보면 물 분자가 있죠? 물론 물이 있으면 그 안에는 수없이 많은 물 분자들이 있을 테니까. 그러면 우리 뭐 배웠습니까? 예전에 그 아레니우스 다음에 배운 게 브랜스테드 로리의 산과 염기죠. 그러니까 물과 물이 기억납니까? 우리 주로 물은 양쪽성 물질로 많이 작용을 했죠. 그런 것처럼 하나의 물은 뭐처럼 염기처럼, 하나의 물은 뭐처럼 산처럼 작용을 하는 겁니다. 지들끼리 다 해먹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그러니까 물의 셀프 이온화, 자동 이온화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의 물 분자가 다른 하나의 물 분자한테 뭘 줬습니까? H 플러스를 줬죠. 그러면 H 플러스를 받은 물 분자는 뭐가 됩니까? 바로 옥소늄 이온이라고 하는 H3O 플러스 이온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H 플러스를 준 물 분자는 뭐가 되겠습니까? H 플러스 줬으니까 뭐가 된다? OH 마이너스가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물의 자동 이온화다라고 하는 건 결국 뭐냐면요. 두 개의 물 분자겠죠. 지금 보면 두 개의 물 분자가 자기들끼리 뭐 한다? H 플러스를 주고받는다. 쌤이 지금 화살표 양쪽으로 했죠? 무슨 반응이라는 겁니까? 가역 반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옥소늄 이온인 H3O 플러스 하고요. 누가 생긴다? OH 마이너스 이온이 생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물은 중성이라고 다 알고 있죠. 그러면 물 속에는 지금 H3O 플러스도 들어있고요. 이건 산의 대표 물질이죠. 염기를 나타내는 OH-도 같이 가지고 있죠. 그런데 어차피 하나의 H 플러스를 준 놈과 받은 놈이 항상 같은 수로 존재해야 되니까 물 속에 녹아있는 이 H3O 플러스 양과 OH- 양은 항상 어때야 되는 겁니까? 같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까? 중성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넘어가서 요 H 플러스 양과 OH- 양이 도대체 산과 염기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한번 봅시다. 자, 그 다음 나오는 내용이 물의 이온화 상수라는 말 나오죠. 방금 우리가 배웠던 게 이거죠. 물 분자들끼리 서로서로 뭐 한다? H 플러스를 주고받는다. 그래서 어떻게 된다? 옥소늄 이온도 만들어내고 누구도 만들어낸다? 이렇게 OH- 이온도 만들어낸다. 그래서 이걸 선생님이 좀 더 수치적으로 접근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여기 보면 물의 이온화 상수 해가지고 KW라는 표현 나오죠. K는 K인데 W가 붙었죠. 이 K를 뭐라고 하냐면요, 저 K가 바로 평형상수라고 하는 겁니다. 평형상수. 평형상수를 K로 표현을 하는데 누구의 평형상수? 물의 평형상수를 KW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보통 일반적으로 물의 평형상수를 알게 하고 외우게 하는데요. 설명을 조금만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자, 평형상수라는 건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평형상수가 뭐냐면요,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가역 반응이죠. 그러면 보세요. 이게 정반응에서의 반응물이고요. 이게 정반응에서의 생성물이죠. 만약에 역반응보다 정반응이 더 우세하면 정반응에서의 생성물이 더 많겠죠. 반대로 정반응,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반응보다 역반응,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반응이 더 우세하다면 역반응에서의 생성물인 물 분자가 물속에 더 많이 있어야겠죠. 그러면 정반응 기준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정반응 기준으로 반응물이 많은지 생성물이 많은지를 알면 뭘 알 수 있다? 이 가역 반응은 정반응이 좀 더 잘 일어나는지 역반응이 좀 더 잘 일어나는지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물인 상태로 많이 있다는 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반응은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죠. 반대로 H3O 플러스와 OH- 가 물속에 많이 들어있다는 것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정반응이 매우 잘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평형상수는 뭐냐면요. 평형상수는 반응물의 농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반응물의 농도의 곱에다가 분의 뭘 해주면 생성물이 되겠죠. 정반응의 기준으로 생성물 농도의 곱을 해준 것이 바로 뭐가 된다? 평형상수가 된다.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평형상수 값이 크다는 얘기는 분모에 비해 분자가 크다. 생성물이 많이 생기니까 정반응이 잘 일어난다. 평형상수가 작다는 건 생성물에 비해 반응물이 많다는 거니까 반응물이 많다는 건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좀 더 깊이 있는 내용들이 많지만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바로 이 평형상수는 오로지 뭐에만 의존한다? 온도에만 의존한다. 상수가 뭡니까? 일정한 값, 변하지 않는 값을 상수라고 하죠. 그러니까 온도만 변하지 않으면 이 평형상수는 절대 뭐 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물이 많은지 H3O 플러스와 OH가 많은지를 알면 물이 이온화를 잘하는지 안 하는지 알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바로 이 KW가 물에 대한 평형상수 값입니다. 그런데 자 보세요. 생성물, 생성물이죠. 여기 지금 수학에서의 가우스기호 표시 있죠? 여기에 몰 농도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생성물의 몰 농도의 곱 맞죠? 생성물의 농도 곱. 근데 이게 빠졌죠? 왜 빠졌습니까? 보세요. 이게 반응물 아닙니까? 물의 농도 얼마입니까? 퍼센트 농도로 치면 100이죠. 순수한 물이니까. 원래 순물질은 항상 농도가 100%입니다. 그러니까 농도 1, 농도 1이니까 분모에 원래는 물의 몰 농도의 곱도 들어가야 하지만 뭐다? 순수한 물의 경우에 농도가 1이기 때문에 빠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물의 농도 곱하기 물의 농도 분의 요거 두 개의 곱이기 때문에 이 값도 뭐가 된다? 평형상수가 된다. 근데 쓰고 보니 이온의 농도 곱이죠? 그래서 뭐 이온곱 상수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물의 평형상수니까 그냥 물의 평형상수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쌤이 아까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오로지 온도에만 의존하는 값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죠? 25도씨에서 고등학교 과정에서 모든 걸 다 배울 수 없으니까 25도로 주로 고정을 시키죠? 25도씨에서 물의 평형상수는 얼마가 된다? 바로 요 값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된다. 그런데 이 값은 어떻게 나오는 거죠? H3O 플러스 농도와 OH 마이너스의 농도의 곱이 이 값이 나와야 되죠? 그리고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어차피 요 녀석과 요 녀석이 똑같이 생겨야 하니까 결국은 얘의 농도를 X라고 하고 얘의 농도를 X라고 한다면 X의 제곱이 뭐가 되니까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되니까 결론! 바로 H3O 플러스와 OH 마이너스의 농도가 결국 뭐가 된다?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됩니까? 그러니까 물 1리터 속에 H3O 플러스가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몰 녹아있다 이 말입니다. 굉장히 작은 양 녹아있는 거죠. 물 1리터 속에 OH- 역시나 똑같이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 녹아있다는 거니까 매우 작은 양입니다. 그리고 자, 이게 평형상수 값이죠. 쌤이 아까 말했죠. 평형상수가 크단 얘기는 정반응이 잘 일어나고 작단 얘기는 역반응이 잘 일어난다. 쉽게 말해서 이 값은 매우 작은 값이잖아. 마이너스 14승이니까 쉽게 말해 이 물이 이온화하는 반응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걸 평형상수에서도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평형상수가 핵심은 아니니까 깊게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보통 우리가 물을 산성, 염기성, 중성 중에 중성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중성인 물 속에 H3O 플러스도 이만큼, OH- 도 이만큼 있고 두 개는 항상 어떻게 있다고 했죠? 같다고 했죠. 그러면 염산을 녹이거나 수산화나트륨을 녹이거나 하면 바로 이 H3O 플러스와 OH- 같다는 게 어떻게 됩니까? 균형이 깨지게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균형이 깨진다는 건 중성에서 산이 되든지 염기가 되든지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사실 우리는 얘를 봐도 산인지 염기인지 알 수 있고요. 얘를 봐도 산인지 염기인지 알 수 있으니까 변수가 두 개면 힘들죠. 그래서 뭐 하느냐? 바로 주로 H3O 플러스의 농도를 가지고 뭐 할 거다? 산이냐, 염기냐, 중성이냐를 따져줄 겁니다. 근데 보니까 수치가 굉장히 힘들죠. 마이너스 7승이면 0.0000 뭐 얼마입니까? 계산도 잘 안 되죠. 그래서 자꾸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산성, 염기성을 좀 쉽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나온 게 바로 pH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 한번 봅시다. 자, 수소이온 농도 지수라는 건 뭐냐면요. 여기 있죠? pH라고 하는 건데 아까 좀 전에 자, 우리 순수한 물일 때 이 옥소늄 이온 H3O 플러스 이온 농도가 얼마이냐면 10의 마이너스 7승이었거든요. 이때가 뭐라고 했죠? 중성이라고 했죠. 그리고요, 만약에요, H3O 플러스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6승이 됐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7승에 비해서 마이너스 6승은 몇 배가? 10배가 더 H3O 플러스 농도가 진한 거죠. 그럼 중성 기준으로 H3O 플러스 농도가 커졌으니 얘가 산성이 돼야 하는데 이 값 자체도 마이너스 6승이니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어떻게 약속을 하느냐? 뭐 똑같은 얘기인데요. H3O 플러스에다가 뭐 하면 마이너스 로그를 취한 값을 뭐라고 정의하자? pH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하는 겁니다. 실제로 10의 마이너스 7승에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취하면 얼마가 됩니까? 7이 되거든요. 그래서 물의 pH는 얼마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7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pH를 7을 딱 기준 잡아놓으면 그 기준에 비해서 pH 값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면 뭘 알 수 있는 겁니까? 산과 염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요, 물론 사실 pH만 가지고 충분하지만 뭐도 가능하다. 좀 이따 나오니까 미리 이야기해 줍니다. P function, 그러니까 마이너스 로그를 취했다 이런 의미고요. pOH라고 하는 건 뭐냐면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로그를 취하는데 어디다가 수산화 이온 농도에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취한 건 뭐라고 한다? pOH라고 한다 정도까지도 알고 그 다음 설명을 들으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뭘 볼 거냐? pH, 즉 H3O 플러스 농도와의 관계도 볼 거고요. 그리고 그 H3O 플러스 농도가 변함에 따라서 pH와 pOH는 어떻게 되는지를 한꺼번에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봅니다. 여기 지금 보면 여기 H3O 플러스 농도가 뭡니까? 10의 마이너스 7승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까 온도가 25도씨라면 이온곱 상수, 그러니까 H3O 플러스 농도하고요. OH 마이너스 농도는 항상 같죠. 이거는 뭐 온도가 15든 25든 30도든 이 두 개의 농도는 같습니다. 순수한 물일 때. 그리고 25도일 때 이 값이 얼마라고 했죠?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이라고 했죠. 그리고 온도만 변하지 않는다면 이 값은 변하지 않으니까 이 H3O 플러스 농도를 알면 자동으로 누구도 알 수 있는 겁니까? OH 마이너스 농도도 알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주어진 표 자체가 몇 도 기준입니까? 25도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H3O 플러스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7승이면 굳이 말하지 않아도 OH 마이너스 농도도 얼마가 돼야 된다? 10의 마이너스 7승이 돼야 된다. 그리고 중성인데 이게 물이죠. 순수한 물. 마이너스 로그를 취한 pH가 얼마 된다? 7이 된다. 그럼 우리 기억하는 거죠? 아, pH가 7이면 뭐구나? 중성이구나. H3O 플러스 농도가 10배 커졌죠. 얘의 pH 얼마입니까? 6이고요. 또 H3O 플러스 농도가 10배 커졌죠. 5죠? 어? H3O 플러스 농도가 진해지니까 pH는 뭐 하고 있습니까? 작아지고 있죠. 확인을 할 수 있죠. 뭐다? 여기 있네. H3O 플러스 농도가 커지면 pH는 뭐 한다? 작아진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pH가 뭐보다 작으면은 앞으로 7보다 작으면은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 바로 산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갑니다. 자, 마이너스 7승보다는 마이너스 8승이 되면 H3O 플러스 농도가 어떻게 됩니까? 작아지죠. 자, 보세요. 이게 중성이거든요. 그러면 이 H3O 플러스 농도가 중성보다 작아진다는 건 반대로 얘가 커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두 개 곱하면 항상 똑같은 값이 나오니까 확인해봐. 10의 마이너스 8승이 H3O 플러스 농도지. 곱해서 이 값 나오려면 여기 있네.
OH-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6승이 되니까 분명 중성보다 OH가 많아졌죠. 그러니까 pH 8부터, 그러니까 7보다 커지게 되면 뭐가 시작된다? 염기가 시작이 된다. 8, 9, 10 전부 다 얼마가 된다? 염기가 되니까 pH가 뭐보다 크면 7보다 크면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부르면 된다? 염기라고 부르면 된다. 이렇게. 좀 더 볼까요? 마이너스 6승보다 마이너스 5승이 더 강한 산이죠. 몇 배 강한 산입니까? 이게 지금 10배가 강한 산입니까? 10배 강하니까 pH가 얼마 작아집니까? 바로 1만큼 작아지죠. 아, pH는 작을수록 산성이 강해지는 건데 몇 배? 바로 1씩 작아질 때마다 H3O 플러스는 몇 배씩? 10배씩 뭐 하게 된다? 커지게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반대겠죠? 8보단 9가 10배 강한 염기겠죠? 8보다 10이 20배 아니죠. 100배 강한 염기죠. 8보다 11은 1000배 강한 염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pH가 1 차이 나면 몇 배 차이 나는 거다? 10배 차이 나는 거다. 하나만 더 얘기합시다. 또 이걸로입니다. 평형상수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고 했죠. 25도 기준이면. 그럼 보세요. 자, pH가 7이죠. 그러면 pOH도 얼마가 됩니까? pOH도 7 되는 거 맞습니까? 자, 한번 보세요. pH가 6이죠. 자, H3O 플러스가 10의 마이너스 6승이면 두 개의 곱순 이 값이 나와야 되니까 OH 마이너스 농도는 마이너스 8승 될 거고요. 그럼 pOH가 얼마 됩니까? 8 되죠. pH가 5면 pOH는 9 되죠. 왜냐면 두 개의 농도 값이 항상 이 값이거든. 그러면 7 더하기 7은 14죠. 6 더하기 8도 14죠. 5 더하기 9도 14죠. 아, 중요한 거 하나 나오네. pH 하고요. pOH 합은 항상 얼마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 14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이유는 25도 기준으로 항상 두 개의 농도 값이 얼마가 되니까 마이너스 14승이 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5 취하면 얼마입니까? 14죠. 그래서 둘은 항상 더하면 얼마 될 수밖에 없다? 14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25도 기준에서 얘를 주고 얘를 물을 수 있고 얘를 주고 얘를 물을 수 있고 얘를 주고 뭐 H3O 플러스 물을 수도 있고 어떤 경우도 뭐다? 여기서 출발해서 전부 뭐 해야 된다? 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정리합시다. pH는 마이너스 로그를 취한 거다. 어디에다가? H3O 플러스에다. pH 1차는 몇 배 차이다? 10배 차이다. pH 7 기준으로 7보다 작아지면 뭐다? 산성이다. 하나 더 갈까? pH가 7보다 작아진다? 그럼 pOH는 7보다 뭐 한다? 커진다. 반대로 pH가 7보다 커지면 염기죠. 어? pH가 7보다 커진다는 건 pOH는 7보다 작아진다. 아, pOH는 7보다 작아지면 염기구나. 이런 식으로 유추해 나가는 것이 잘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정리해 봅시다. 산성이라고 하는 건 25도 기준입니다. 25도 기준입니다. 25도 기준으로 물, 즉 1 곱하기 10-7승보다 H3O 플러스 농도가 크면 산성이 맞죠? 그 다음은 연결입니다. 어차피요, 또 한 번 이야기하지만 온도 25도만 변함이 없다면 이 이온곱 상수는 항상 이 값으로 일정해야 되죠? 그러면 이 H3O 플러스가 마이너스 7승보다 커진다는 건 반대로 OH 마이너스는 뭐 한다는 겁니까? 마이너스 7승보다 작아진다. H3O 플러스가 마이너스 7승보다 커진다. pH는 7보다 작아진다. 아까 선생님 뭐라고 했죠? pH하고 pOH 합은 얼마였죠? 항상 25도 기준으로 항상 14라고 했죠? 그러니까 pH가 7보다 작아진다는 건 pOH는 7보다 커진다. 이렇게 정리되는 겁니다. 중성이면 마이너스 7승, 마이너스 7승. 그러니까 pH도 7, pOH도 7, 7 더하기 7은 14. 염기성은 H3O 플러스가 10의 마이너스 7승보다 작아지는 거죠? 곱해서 이 값 나와야 되니까 OH는 커지겠죠? 확인하세요. H3O 플러스가 마이너스 7승보다 작아지면 반대로 OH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7승보다 당연히 커져야 되는 거죠. 왜? 온도가 같으면 이 값이 무조건 뭐 해야 되니까? 같아야 되니까. 그러면 H3O 플러스가 마이너스 7승보다 작아진다? 그럼 pH는 7보다 커진다. 아, 두 개 더하면 14라며. pH가 7보다 커진다? 아, pOH는 7보다 작아진다. 이거를 하나하나 하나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이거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1번. 25도에서 물의 자동이온화와 pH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순수한 물에서 H3O 플러스와 OH는 이거는 뭐 25도이든 아니든 순수한 물이면 맞는 말. 순수한 물에 황산을 넣었어요. 그럼 산을 넣었다는 얘기죠. 그러면 수용액 속에 H3O 플러스가 어떻게 될 겁니까? 많아지겠죠? 상대적으로 두 개의 곱수는 같아야 되니까 OH는 작아지겠죠. 맞네. 수용액의 H3O 플러스가 마이너스 7승 기준으로 작아지면 pH는 반대죠? 커져야 작아지고 작아지면 커지니까 거꾸로 틀렸죠. 그리고 pH와 OH 합은 항상 얼마다? 14다. 사실 이게 어디서 오는 거죠? 25도 기준으로 이온곱 상수, 평형 상수가 10의 마이너스 14승이기 때문에. pH가 7인 수용액은 물이죠. pH가 7이다를 딱 보는 순간 뭐가 생각나야 됩니까? 바로 H3O 플러스의 농도가 얼마다? 10의 마이너스 7승이다. 그러니까 중성. 오케이. 다 몇 번입니까? 3번이 이 문제의 답이 된다. 이렇게.
2번. 지금 보면 물에 이제 자동 이온화가 그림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온도가 일정하다고 했다. 그러면 평형상수 K 값이 항상 같다. 그러니까 얘와 얘의 농도 곱은 같다 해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 기억. 자동 이온화 반응은 동적 평형 화살표 보세요. 양쪽 아닙니까? 그리고 이 평형상수를 이야기하고 우리가 뭐 물이 자동 이온화해서 얘가 많니 얘가 적니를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정반응과 역반응이 다 일어나야 되죠. H3O 플러스와 OH-의 곱은 일정한 상수값을 갖는다. 이걸 뭐라고 했죠? 평형상수. 평형 상태에서의 반응물과 생성물의 농도의 곱을 비례식으로 표현한 거죠. 물에 존재하는 H3O 플러스와 OH-의 농도 비는 1대1이다. 이거는 순수한 물인가를 봐야 되는데 문제에 순수한 물이라고 했으니까 맞는 말. 해서 답 몇 번입니까? 5번이 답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3번 바로 볼까요? 25도씨 기준으로 0.1몰 농도입니다. 자, 보세요. 자, 0.1몰 농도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몰 농도니까 1리터 속에 몇 몰 용질 NaOH가 몇 몰 녹아 있다는 얘기입니까? NaOH가 녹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요. 자, 보세요. 물 1리터 속에 0.1몰의 NaOH가 이온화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물 1리터 속에 Na 플러스도 0.1몰, 그 다음에 OH- 이온도 0.1몰 녹아 있을 테니까 우리가 궁금한 건 이거죠. OH- 농도. OH- 농도는 1리터 분의 물 1리터 분의 OH- 이온이 0.1몰 녹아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0.1몰 농도가 되겠죠. 즉 다르게 표현하면 10의 마이너스 1승 몰 농도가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OH- 농도 나왔죠? 몇 도입니까 지금? 25도죠. 그러면 두 개의 곱은 항상 얼마가 돼야 돼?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4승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동으로 H3O 플러스의 농도는 10의 마이너스 1승에 얼마를 곱해야? 10의 마이너스 13승을 곱해야 마이너스 14승 나오니까 OH 농도와 H3O 플러스 농도가 나오는 거죠. 이런 것도 가능하죠. H3O 플러스 농도 알았으니까 문제에서 묻고 있진 않지만 pH는 얼마가 됩니까? 13이 되죠. OH 마이너스 농도가 마이너스 1이니까 pOH는 얼마가 되죠? 1이 되죠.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두 개의 합은 얼마다? 바로 14다. 하나 더. 7보다 pH가 크네? 뭐다? 염기성이다. 왜냐? NaOH 염기성 물질이 녹아 있으니까. 이렇게 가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4번 한번 볼까요? 자, 위액입니까? 위액이 어디 있습니까? 거의 pH 2보다도 작은 여기에 있죠. 그러면 약한 산성이 아니고 뭐 해야 됩니까? 매우 강한 산이다 이렇게 하셔야 되죠. 2번. 깨끗한 비는 어디 있습니까? 깨끗한 비. 여기 있네, 깨끗한 비. pH가 대략 한 5.6쯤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아무리 비가 깨끗해도 공기 중에 CO2가 녹아 들어가기 때문에 약한 산성을 띱니다. 그러니까 pH 7보다 작으니까 염기성 틀렸고요. 레몬은 커피보다 수소이온 농도가 3배 크다. 자, 볼게요. 레몬의 pH가 2거든요. 커피의 pH가 대략 5쯤 되거든요. 그러면 pH가 3만큼 차이 나면 3배가 아니고요. 몇 배라고 해야지 맞습니까? 10의 3승배라고 해야지 맞죠. 틀렸고요. 탄산음료는 증류수보다, 탄산음료의 pH가 증류수보다 작죠. pH가 작다는 건 수소이온 농도가 뭐하다? 크다가 되겠죠. 됩니까? 5번. 표백제는 제산제보다 갑자기 수산화 이온 농도를 묻고 있죠. pH를 줘놓고. 그럼 우리는 H3O 플러스 농도를 가지고 뭐 하면 됩니까? OH 마이너스 농도를 구해도 됩니다. 볼까요? 자, 제산제가 지금 pH가 10이거든요. 그러면요, H3O 플러스의 농도가 얼마라는 거죠? 10의 마이너스 7승이라는 거고요. 아, 10승이죠. 10의 마이너스 10승이라는 거고요. 표백제의 pH가 13이니까요. 표백제의 H3O 플러스 농도는 얼마라는 겁니까? 10의 마이너스 13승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25도라고 했죠. 그러니까 OH 마이너스 농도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14승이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마찬가지죠. OH 마이너스 농도를 곱해서 마이너스 14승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되죠. 그렇다면 뭐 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취하면 POH는 얼마가 된다? 4. 여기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취하면 POH는 얼마가 된다? 1. 이렇게 해서 얼마 차이 납니까? 차이는 3 차이 나고요. 몇 배 차이 납니까? 1000배 차이 나는 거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바로 이렇게 가시면 되죠. pH가 10이다? 그러면 뭐 POH는 얼마다? 바로 4다. 왜? 더해서 14니까. pOH가 13이니까 이때 pOH는 얼마다? 바로 1이다. 해놓고 OH-C-4승, OH- 농도는 10의-1승 하셔서 5번을 푸셔도 됩니다. 이걸 잘 하셔야 됩니다. 왔다 갔다를. 되겠습니까?
자, 5번. 문제 또 보세요. 25도죠. H3O 플러스가 C-8승이면 요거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14승이니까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몇 승 돼야 됩니까? 6승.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14승이니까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pH는 여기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취한 값이니까 8, 여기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취하면 6, 여기다가 마이너스 로그를 취한 게 3이니까 B의 H3O 플러스 농도는 10의 마이너스 3승. 곱해서 얼마 돼야 되죠? 마이너스 14승이니까 OH 마이너스 농도는 마이너스 11승. 기억! A의 OH 마이너스 농도는 맞죠? B 볼까요? pH 3이면 7보다 작죠? 산성. A와 C의 pH는 어떻게 H3O 플러스 농도가 다른데 같을 수 있습니까? 8과 6이네. 그럼 얘는 염기고 얘는 뭡니까? 산이죠. 어쨌든 틀렸으니까 답은 3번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이게 생소하고 좀 계산이니까 좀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풀이에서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